어, 왔어? 오느라 고생 많았어. 눈 아직도 많이 오지? 아, 그래? 길 미끄러웠을 텐데 오느라 고생했어. 코트는 나 줘. 내가 걸어줄게. 금방 가더라도 짐 챙길 때 불편하잖아. 이리 줘. 내가 걸어줄게. 이 정도는 하게 해줄 수 있잖아. 응? 그렇게까지 밀어내면 나 진짜 상처받아. 자기는 어떨지 몰라도 난 아직 우리 헤어지는 거 받아들이질 못하겠어. 우리 사귄 시간이 얼만데 그렇게 한 번에 남처럼 대하는 게 그게 쉽진 않아. 알겠어. 노력해볼게. 아, 내가 자기 짐 따로 빼두긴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살펴봐봐. 빠진 거 있을 수도 있잖아. 음, 자기야. 근데 우리 진짜 헤어져야 돼? 나, 나 진짜 못 헤어지겠어. 나 아직도 진짜 자기 너무 사랑하는데 내가 더 잘할게. 응? 아, 제발. 나 떠나지 마. 나 자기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. 응? 자기야, 제발. 진짜 부탁할게. 자기가 진짜 내 전부고 나 진짜 자기 없는 삶을 상상해 본 적이 없어. 제발 부탁할게, 자기야. 아, 나 진짜 못 헤어지겠어. 아니면, 아니면 우리 차라리 잠깐 생각할 시간을 좀 가져보는 건 어때? 응? 그것도 싫어? 아니, 내가 알던 자기는 이렇게 차가운 사람 아니었잖아. 가지마. 응? 제발.
이렇게 진짜 끝내자고? 어? 진심이야? 아니, 자기는 나 사랑한 게 아니었어, 그럼? 나만 자기 진심으로 사랑한 거야? 아니, 근데 자기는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차분하게 정리할 수가 있어? 나 진짜 사랑한 거 맞아? 못 믿겠어. 진짜로 나 사랑한 거면 가지마. 억지? 내가 지금 억지 부리는 거야? 가지 말라고 했어. 진짜로 가지 말라고 했어. 너 거기서 한 발자국만 더 움직이면 나 진짜 무슨 짓 할지 몰라. 그러니까 가지 마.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거야. 가지 마. 하, 씨발. 야, 가지 말라고. 내가 진짜 사랑한다고 너 붙잡고 있잖아. 어? 근데 왜 자꾸 투명인간 취급하고 날 개무시하는 거야? 어? 나밖에 없다며. 내가 마지막 남자라고 했잖아, 이 씨발년아. 근데 왜 자꾸 씨발 가려고만 하는 거야? 어? 씨발, 나도 못 보내. 아, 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마, 씨발. 강제로라도 못 가게 만들 거야. 그 표정은 뭐야? 진짜 사람 미치는 꼴 보고 싶나 보네. 어? 그래, 좋아. 그냥 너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줄게.